손 맞춰서 이 정도 해봐. 뒷부분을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놔야 되지.
네.
응. 110, 110. 다가다다가다다 손, 손가락을 더 이렇게 포커스 있는, 그리고 손끝에 집중돼. 하나, 둘, 셋, 다리라, 다리라리라다. 알겠지? 거기, 여기 110으로 20번 맞췄지. 자, 여기 한번 다시 한번 해봐. 성구가 두 개지.
네.
그 두 개의 표현을 아까 그 빠르게 했던 거를 너가 얘도 울리고 얘도 울리고 다 표현을 해야 되지.
네.
그걸 한번 생각하면서 다시 해봐. 여기도 봐봐. 얘가 이렇게 퍼지지. 응, 그 소리를 더, 그 소리를 좀 더 손끝이 이렇게 딱딱 잡아내야 돼. 그렇지. 그지? 딴, 딴, 딴. 하나. 그치? 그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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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이렇게 주고받는단 말이야. 오른손, 왼손 그거를 좀 느끼면서 다시. 라리라리라리라리. 이걸 열어야지. 왼쪽. 다시 한번. 알겠지? 얘가, 그치? 내가 지금 왼쪽 다리는 발가락을 붙이고 오른쪽 다리는 하나를 밟고 중심을 딱 잡고서, 그치? 얘가 딱 준비해서, 그래서 빰 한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? 갑자기 작아지겠지? 그거를 더 잘 표현해야 돼. 알겠지? 다시 한번. 자, 몸의 중심을 이렇게 봐봐. 중심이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꺾이면 돼? 등이? <laughs> 그럼 소리가 어디로 가냐? 이렇게. <laughs> 소리가 어떻게 돼야 돼? 척추가 딱 그대로 배 힘주고 꺾이지 않게 또 성악가 노래하듯이. 그렇지. 미리 생각하고 다시. 스타트가 중요해. 하지 말고. 잘 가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 그렇지. 다시. 응. 나 틀린 거 내 귀에 다 알고 있거든? <laughs> 그런데 너가 티 냈어, 안 냈어?
안 했어요.
안 냈어. 나도 티 냈어, 안 냈어?
안 했어요.
안 내야 돼요.
네.
연습할 때는 우리가 그거를 잡아서 더 500번이고 1000번이고 연습을 해야 되지만 지금은 스타트 안 멈추고 갈 거예요. 어디 어디 틀렸는지 기억은 할 거야. 근데 그 틀린 미스타트를 너무 신경 쓰지 마.
네.
할 수 있어. 다시 가. 다시도 그러니까 출발할 때 등이 이렇게 작게 하려고 여기에 힘을 많이 쓰지 말고 더 이렇게 풀고 손끝에 집중해서. 다시. 왼손 지나지 않게. 오케이. 열어. 빨라졌어. 1, 2, 3, 4, 5, 1, 6, 7, 8, 1, 1. 엉덩이. 빡빡빡. 그렇지. 아이고, 준비. <laughs> 근데 여기 일정한 간격은 너무 좋았어. 이렇게 지나. 이렇게 지나. 여긴데요. 이거 보고 들고 하는 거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해봐. 라. 둘. 손끝에 바빴어. 레. 그렇지. 준비. 준비. 아, 네가 여기가 지금 흐트러졌지?
네.
그게 마음에 걸리면 돼, 안 돼? 보내 지나간 건 어쩔 수 없어. 무대를 두 번 할 수 있냐, 네가?
아니요.
두 번 못해.
끝나면 진짜 아쉬워가지고.
그러니까 두 번은 못해. 그러니까 그 다음 준비해서 더 잘했어야 돼.
네.
다시. 죄송하지만 다시 할게요. 이럴 수가 없다고. <laughs> 다시. 손끝 집중. 둘, 빰빰빰빰, 준비. 빰빰, 0.1초. 준비. 쭉 가서. 안 맞아, 양손이. 오케이. 다시 할게. <laughs> 여기 딴 데가 딴 데가 이거 연습했어? 이거 하나씩 그냥 좀 낮긴 한데 네가 여기서 여기가 흔들려서 그래.
네,
여기 흔들리면 안 돼. 알았지? 그리고 봐봐. 내가 0.1초 이게 무슨 뜻이야? 여기?
먼저.
0.1초 빨리 생각하라고. 그치? 내가 이 파를 여기로 이걸로 쳐볼게. 여기 얘는 이걸로 치고. 안 틀리잖아. 그치? 저기 해볼게. 안 틀리잖아. 그러니까 그 0.1초. 여기도 봐봐. 이거야. 근데 내가 여기를 여기라도 저기 해볼게. 안 들리잖아. 그 찰나의 시간이 되게 조절하는 게 중요해. 다시 해볼게. 여기부터. 1, 청머리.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틀렸어, 안 틀렸어?
안 틀렸어.
그래. 어떻게 했어? 아까 막 틀렸는데 지금은. 어떻게 한 거야? 너 한 2시간 연습하고 여기 앉아있는 거야? 아니잖아. 안녕하세요. 그지? 내가 빠빠빠빠빠. 아, 이건 쉽지. 근데 이건 어렵잖아.
네.
근데 안 틀리잖아. 미안해. <laughs> 이건 쉽잖아. 근데 이건 어렵잖아.
여기까지 맞추는 예.
해봐? 그것도 해봐? 너 이렇게 탁 칠 텐데 내가. <laughs> 안 할 거야. <laughs> 선생님 말이 뭐야? 그만큼 어려운 게 아니라 준비가 안 된 거야. 그만큼 보고 대고 0.1초 정도 준비했다가 치라고. 그래도 박자가 하나도 안 느려져. 해볼래? 한다? 틀려도 돼. 그냥 네가 그 마음만 갖고 있으라고. 다시. 여기서부터. 네. 마음이 급해. 마음이. 빠빠빠빠빠 빠 빠 다시 한 번. 3, 1. 늦게 나와, 늦게. 늦게 나와. 늦게 나와. 더 들어. 둘, 셋. 완전 변신. 왼손 일정하게 하면 지저분해. 여기 봐봐. 여기서 이거에 다 잊어버리고 나는 괜찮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거 더 깨끗해야 돼. 더 깨끗해야 돼. 왼손이 그냥 막 쓸려가. 그냥 스타카토처럼 쳐봐. 페달 밟으니까 시작. 다시. 빠지면 지저분해. 시작. 아니. 페달은 밟고 시작. 그렇지. 일정하게. 따따띠따따 따따 말해봐. 따따띠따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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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따띠따따 시작. 다시 시작.
네가 시작, 시작. 아니, 조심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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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만들지 마. 딴, 딴, 띵, 거지 뭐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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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 안 하면. 땡 안 했어, 아직도. 아직도 땡 안 했어. 슬퍼. 걱정하지 좀 해. 땡! 아유, 살았다. 그지? 집중해야 돼. 그리고 위험해. 한 3분은 준비해야지, 그래도. 잘했는데, 선생님이 내가 이렇게 옆에서 막 이러면 왜? 이러면 잘하고 혼자 할 땐 좀 너무 겁나네. 그리고 한 번만 더 들어본다. 어? 여기서 잘해야 돼. 여기 0.1초의 기적을 만들어봐. 처음부터 한 번 더. 나왔다 들어가. 나왔다 들어가. 리듬이 어떨 때는 봐봐. 지휘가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 이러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하나, 둘, 셋 이러기도 하지. 그걸 잘 조절해야지. 네. 어? 프레이징마다 그게 조금 더 표현을 위해서는 타이밍이 필요한 거야. 그게 가르치기가 제일 어려워. 그지? 근데 넌 그게 돼. 그러니까 잘하는 사람이야, 못하는 사람이야? 잘하는 사람이야. 그건 인정. 너가 그런 게 타고났어. 근데 그런 거를 기분으로 그냥 막 하면 안 되고 계획적으로 하라고. 머리가 좋게. 조성진처럼. <laughs> 다시 해봐. 첫 소리를 그냥 앉았다가 이게 나라라 이게 아니라 빠져들어야 돼, 일단. 아, 왼손 들어가는 타이밍이야. 봐봐. 따라라리라라라 이 노래야. 라라리라리라 이 노래가 이렇게 어우러져서 이렇게 상상을 해야지. 너 상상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하잖아. 다시 나왔다 들어가. 잘할 수 있어? <laughs> 그러니까 왼손이 준비가 돼서 이렇게 나와야지. 아이고 맞다 하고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. 알았지? 상상하고 있어. 예비박 세야 돼. 둥, 둥. 와, 그거 있어. 빡, 빡, 빡! 가르치지 마, 밀려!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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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조절해. 3, 1. 미련 버려. 괜찮아. 잘했어. 근데 시, 솔, 미, 레. 나는 이러고 있는데 나 그냥 나오더라고. 레, 라, 라, 라 이렇게 나와야지. 그리고 내가 하나, 둘, 셋 이렇게 나온다는 데가 바로 거기야. 라, 솔, 레, 미, 솔, 라, 솔, 레, 미, 솔, 라, 시. 거기서부터 해봐. 1, 2, 거기 A 마이너 쫙 나온 스케일. 시작. 둘. 자, 여기 지금 타이밍이 훨씬 좋아. 지아야, 알았지? 띠, 봐봐. 심, 자, 하고 앉으려고 그랬는데 다 이렇게 나와. 라, 한 번 더. 그 타이밍 되게 중요해. 왜냐면 거기 들어가는 데는 듣다가 땡할 것 같단 말이야. 그러면 그 타이밍 때문에 심사위원들이 점수가 10점이 빡 올라가면 어떡할 건데? 그 타이밍 때문에. 다시 라, 솔, 레, 미. 1, 2, 3. 빵! 아, 죽여야지. 아직, 아직, 아직. 지금 괜찮았는데 내가 아직, 아직, 아직 할 것 같아. 조금 더 여유로워도 돼. 콩쿨이니까. 다시. 그렇지. 알았지? 그 타이밍 꼭 기억하고 봐봐. 얘가 지금 어떤 분위기인지. 너가 이게 화성을 느껴야 되거든? 내가 A 마이너와 두 가지의 코드가 섞였어. 그 다음에 얘가 어때? 나비아를 나비야.
이게 나비아가 어때? 나비아가 나비아가 되지. <laughs> 그치? 그치? 나비아를 치는데 이렇게 치는 것보다 학교 종이 땡땡 이런 세련돼지지. 네가 얘를 좀 더 느껴야지. 그치? 하고 느껴야지. 알겠지? 그래도 돼, 여기는. 다시 라시도리 연습. 나비아야, 나비아. 응, 라시도리 연습. 너 지금 있잖아, 지아야. 소름 끼쳤어, 이렇게. 알았지?
네.
이거 할 거야, 안 할 거야? 이거 트리플보다 더 중요해.
네.
트리플 다음에 김연아가 이렇게 그것도 잘해야 되잖아. 알았지? 그만할게. 그치? 다 찍혔네. 너 것만 찍으려고 했는데. 어떻게? 그만해도 되겠어? 어? 한 번 더 해봐? 알았어. 아니, 원래 에너지는 한 번만 쏟아야 되거든. <laughs> 근데 얘는 에너자이저야. 이 시간에 왔는데. 어? 너무 잘해. 자, 나왔다 들어가. 나오는 거부터 중요하다.
네.
다 기억할 순 없겠지만, 어?